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의 사위들은 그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제가 이 롯을 아브라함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이 본문을 조금 풀어갔었는데요. 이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는데, 반면에 이 이삭의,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예를 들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했었을 때에 그때 이삭은 거기에 대해서 불순종을 하거나 어떤 이삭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짜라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곧이곧대로 갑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보면은 말씀의 기준의 사람과 세상의 가치관의 기준의 사람과의 여기에서도 자녀의 어떤 신앙 상태까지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긴다. 과연 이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질까? 설마 그 말씀이 그렇게 될까? 그 다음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으니 그 말씀은 아직 나중에 이루어질 거야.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14절 본문을 보면서 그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하고 그의 사위들을 농담으로 여겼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길 수 있지라고 제 개인적으로 스스로 묵상을 해봤는데, 이미 롯부터가 기준점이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으로 이미 기준점이 본 거죠. 거기에서부터도 보고 배우는 이 신앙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은 15절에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둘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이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 천사가 급한 겁니다. 롯을 재촉합니다. 빨리 가라. 그런데 이 16절 말씀을 보니까 롯이 지체하매라고 했어요. 지체하매.
여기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죠. 롯은 하나님의 말씀에 지체했는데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이 갔습니다. 일찍이. 그러니까 지체한 것과 그 다음에 다음날 일찍이 갔다라고 하는 것은 즉각적으로 순종한 거죠. 지체하지도 않았습니다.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바로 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도 조금의 차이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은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이제는 어디까지 가냐면은 그 두려움까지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두 천사들을 보내서 지켜주시겠다. 계속해서 말씀을 함에도 불구하고 롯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체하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두렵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오라고 성경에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보면은 또 아브라함은 또 달랐던 것 같아요. 히브리서 11장 19절에 보니까 이 이삭의 사건에 대해서 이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가 아브라함이죠. 하나님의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삭이 죽으면 다시 살리시겠지. 어차피 이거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은 영적인 유업의 자식이니 이 부분에 대한 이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22절에 보면 롯이 최종적으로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이 소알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소알. 소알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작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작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롯이 신앙생활에 어떻게 보면 최종적인 종착역, 도착역이 소알, 다시 말해서 작은 겁니다. 믿음의 그릇도 작고 축복의 그릇도 작고 은혜도 작고 영향력도 다 작은 거예요. 그러나 이 아브라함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시죠. 하늘의 별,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네 자손이 많게 하겠다.
여러분은 여기에 대해서 이 롯과 아브라함의 뭔가 미묘한 차이가 기준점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점점점 가면 갈수록 이 집과 또 자녀와 그다음 앞으로 미래에 대한 이 길까지 점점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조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는가? 제 개인적으로 적용하는 이 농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공예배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선포할 때에 우리는 그 말씀에 대해서 그래도 기억을 하고 살면서 실천을 하고 또 넘어질지언정 끝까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 것이 오늘 이 하나님의 자녀가 삶 속에서 드려야 될 예배일진데, 우리는 그 말씀을 교회당 문 밖을 나가면 잊어버리고 마치 세상의 가치관으로 휩쓸려서 자동적으로 따라가게 두는 그러한 삶. 어떻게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니까 롯이 지체했던 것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지체하는 거예요. 또 고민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두려워하는 거죠. 하나님 과연 나를 지켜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그 부분에 대한 두려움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창세기 19장 12절부터 23절까지의 주 말씀을 보면서 오늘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조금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아브라함처럼 정말 끝까지 말씀 기준점이 되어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해가 되지 않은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능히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라고 고백한 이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도와주옵소서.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정말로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리 아니겠습니까? 근데도 그냥 아침에 일찍이 가서 이삭을 드립니다.
두 번째, 그러면 우리는 이 롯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참 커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 롯에 대해서 끊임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19절 말씀에 보면은 롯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지금 이전에 이미 농담으로 여기고 지체했는데도 19절을 보니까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그러니까 롯의 믿음과 상관없이 이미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끊임없이 이 롯에게 계속해서 지금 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23절에 보니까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이 보통 같으면 22절에 끝내야 되는데 23절에 딱 끝내더라고요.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롯이 소알에 갈 때까지는 두렵습니다, 하나님. 또 지체하고 또 여기저기 거기까지 가는 것도 힘들었었는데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우리는 변함없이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아브라함인가 롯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대부분 롯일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택하시고 롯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롯에게도 끊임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변함없으신 사랑과 포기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여전히 베풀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 이 새벽에 이 사실에 감사하며 또 감동하며 이 믿음에 또 이 말씀에 우리는 또 소망을 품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이 새벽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은혜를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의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가지고 온 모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